안녕하세요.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삼 년에서 오 년 간격으로 하는 대장내시경 검사, 대장암 진단과 예방의 목적으로 다들 잊지 말고 해주셔야 하는데요. 정확한 대장내시경 검사를 위해서는 올바른 약 복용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장이 깨끗하게 잘 비워지지 않으면 용종 발견율이 낮아지고 재검사가 필요한 경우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검사 삼 일 전부터 식이조절을 시작하고 정확한 복용법에 따라 플렌뷰산을 복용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장내시경을 받으시기 전에 복용해야 하는 플렌뷰산 복용 방법과 식이조절 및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확한 대장내시경을 위해서 삼 일 전부터 식이조절은 필수입니다. 삼 일 전부터는 키위, 참외, 딸기, 포도, 팽이버섯, 깨, 잡곡밥, 흑미밥 등 씨가 있는 과일이나 잡곡류, 버섯류는 먹지 말아야 합니다. 검사 일, 이 일 전부터는 주의해야 할 음식들이 더 많아지는데요. 삼 일 전 주의 음식들과 더불어 김치, 깍두기, 콩나물, 김, 김밥, 미역, 샐러드 등 콩류, 야채류, 해조류, 김치류는 드시면 안 됩니다. 검사 전날은 가벼운 식사를 하셔야 하며 흰죽, 쌀밥, 생선, 건더기 없는 국물, 계란, 두부, 카스텔라 우유 등은 드셔도 됩니다. 본격적으로 플렌뷰산 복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구성품은 일 차 복용제 한 포, 이 차 복용제 A제 한 포, B제 한 포입니다. 검사 전날은 아침, 점심 반찬 없이 흰쌀죽을 드시고 오후 네 시 이후로는 금식을 하셔야 합니다. 검사 전날 오후 일곱 시 일 차 복용을 시작합니다. 일 차 복용제와 물 오백 밀리리터를 잘 섞어줍니다. 삼십 분 동안 아주 천천히 나누어 마셔줍니다. 빨대로 한 모금씩 아주 천천히 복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후 물 오백 밀리리터 이상을 삼십 분간 마셔줍니다. 검사 당일 오전 다섯 시 이 차 복용을 시작합니다. 이 차 복용제 A제와 B제를 물 오백 밀리리터와 잘 섞어줍니다. 삼십 분 동안 천천히 나누어 마셔줍니다. 그 후 물 오백 밀리리터 이상을 충분히 마셔줍니다. 병원에서 가속홀액을 받으셨다면 이때 복용합니다. 검사 세 시간 전까지 생수를 꾸준히 섭취하시고 그 이후로는 물 섭취가 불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소변 색깔의 변이 나오면 검사 준비는 끝입니다.
다음으로는 주의사항입니다. 아스피린, 플라빅스, 와파린 등과 같은 출혈 위험이 있는 항혈 소판제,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대장내시경 전에 담당 의사와 반드시 상의해야 합니다. 혈당 조절 약물이나 인슐린 주사는 투여가 불가합니다. 검사 당일 금식을 하시더라도 혈압약은 소량의 물과 함께 복용합니다. 탈수 방지를 위해 물 섭취는 충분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국내 사망률 일 위인 암, 그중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암 종류가 대장암이라고 합니다. 이런 암을 예방하기 위해 검사받기 전 과정이 불편할지라도 꾸준한 검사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오늘 배워본 복용법으로 올바르게 준비하시고 무사히 검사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